돈을 열심히 만들어서 종잣돈을 먼저 만든 다음에 투자를 하는 것, 아니면 소액을 계속 투자를 해서 소액을 불려가지고 종잣돈을 빨리 달성하는 것. 자, 어느 것이 맞는 말일까요? 종잣돈은 불리는 단계가 아니라 지키는 단계입니다. 소액으로 투자를 했을 때 수익률이 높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 소액 자체, 그 볼륨이 작기 때문에 이 수익률의 그 액수도 작을 가능성이 높죠. 미미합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면 수익이 올라갔을 때도 있지만 또 수익률이 떨어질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가 위험하죠. 그러다 보면 종잣돈을 달성하는 기간도 계속 미뤄지고 마인드 컨트롤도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저는 종잣돈을 만들 때는 불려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지켜서 푼돈 어, 찾아서 모아서 지키고 모으는 단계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종잣돈을 좀 만들어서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볼륨이 이제 됐을 때 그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하십니다. 투자는 이 종잣돈이 만들어지는 그 기간 동안에 공부를 해 나가시는 거고, 이 종잣돈이 완성이 될 때쯤에는 내가 공부해서 확신이 생기는 그 투자처에 그 종잣돈으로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자, 정리가 되셨나요?